안녕하세요. 오늘은 학점은행제를 통해 정보통신공학 학위를 취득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볼게요. 학점은행제는 다양한 경로로 학점을 취득해 학위를 받을 수 있는 제도예요. 정보통신공학은 현대 사회에서 필수적인 기술이에요. IT 네트워크, 모바일 통신, IoT, 인공지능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됩니다. 이 지식을 쌓으면 IT 전문가, 통신 엔지니어, 소프트웨어 개발자 등 여러 직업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럼 학점은행제로 정보통신공학을 배우면 뭐가 좋을까요? 첫째, 시간 관리가 자유로워 원격 강의로 언제 어디서나 학습이 가능합니다. 둘째, 체계적인 커리큘럼으로 전문 지식을 쌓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학습 속도를 조절할 수 있어 자신에게 맞는 효율적인 공부가 가능합니다. 만약 정보통신공학 학위 취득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유니와이즈 원격 평생교육원을 추천합니다. 유니와이즈는 공학 전공 과목을 71개 보유하고 있는 공학 전문 교육원으로 가장 빠른 공학 학위 취득이 가능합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신 경우 언제든지 유니와이즈 원격 평생교육원 홈페이지를 방문해주세요. 유니와이즈는 여러분의 학습 성공을 응원합니다.